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설계를 하고 있는 유가건축사 사무소의 유대우 건축사입니다.
건축사님, 오늘 이천이십삼 부산국제건축제 소개하는 마지막 영상인 것 같거든요. 그 마지막을 장식해 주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소개할 건물은 어떤 건가요?
어, 큰 대로변에 저층은 상가고 위층은 어, 건축주가 주거하시는 주거 단독주택입니다.
이야, 그거 모든 사람들의 로망인데, 밑에는 세주고 위에는 본인이 살고, 맞죠?
맞습니다. 예.
예, 그걸 지금 실현해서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여기 위치가 지금 잠깐만 말씀드리면요, 뒤쪽에 지하철 입구가 있거든요. 삼 호선 망미역이 있고, 그러면 건물은 어떤 거예요?
건물은 여기 보시는 큐브 블룸이라고, 예, 저희 저층의 상가, 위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지금 세븐일레븐이 있는 이 건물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 요 건물을 지금 건축을 하신 거네요.
그래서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엄청난 초역세권이고, 그리고 대로를 옆에 둔, 예, 입지가 아주 좋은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네.
어, 스토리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여기가 무슨 건축상을 받은 건물이라면서요?
네, 저기 이천이십 년도에 부산다운 건축상 장려상을 받은 건물입니다.
예. 부산다운 건축상이요.
네네.
이게 어떤 게 부산다웠단 말인가요?
<laughs> 네네.
<laughs> 그 상을 잘 모르니까 그 상이 어떤 상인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산시에서는 매년 그 우수한 건물을 심사하고 해서 매년마다 그 상을 주게 되는 제도가 있습니다. 건축의 발전을 위해서 좋은 건축물은 장려하고 독려도 하고, 앞으로는 그 부산시가 부산다운 건축물들이 미래에 어떤 건물들이 도시를 위해서 좋은 건물인가 고민을 할 수 있는 저희의 기회가 됐던 것 같고요.
네.
그런 것들이 계속 이제 장려가 된다 하면은 좋은 건축물이 부산시 거리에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의도로서 부산시에서는 건물을 부산다운 건축상으로 해서 상을 주시고 계시고 있습니다.
음, 기분 엄청 좋으셨겠어요.
저도 좋긴 한데 어떻게 보면 상패가 붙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건축주도 많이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 건물이 어떤 점에서 상을 받았는지 한 개씩 좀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예, 저희가 처음 설계를 할 때 이 큰 대로변을 접하고 있다 보니까 과연 이 대로변의 건축물은 어떤 건축물이 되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여러 사람들 또는 시민들을 위해서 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작품과 같은 건축물이 있으면은 부산시의 거리에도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고민을 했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네, 또한 건축주 입장에서도 좋은 건축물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우선적으로 어, 큰 대로변에 있다 보니까 저희 건물이 어, 수영구의 경관심의도 받았습니다. 이 큰 대로변에 나오는 건축물들은 그 개인만의 건물이 아니고 공공성을 좀 띄어야 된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경관심의를 거쳐서 건물을 설계하게 되었고요. 초반에 저희가 컨셉이 큰 대로변에는 뭔가 좀 다른 이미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피카소의 큐비즘을 조금 착안을 했습니다.
네. 피카소.
네, 피카소의 큐비즘이 있는데 거기 보면 우는 여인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네.
거기서 좀 영감을 받았습니다.
어.
그 그림에서는 일반적인 정형화된 그림에서 입체적으로 분해하고 해석을 재해석을 해서 다양한 각도의 그림을 해석할 수 있게 하는 것에서 저희도 이 거리의 이 건축물이 가로변에는 박스 같은 빌딩 숲 같은 그런 거리가 형성되어 있는데 저희 건물만큼은 그 숲 속에서 좀 쉼터가 될 수 있는 게 좋겠다 해서 이 보이시는 플레이트한 날이 있는데 원래 갖고 있는 건물의 박스에서 어, 피카소 그런 큐비즘에서 영향을 받아서 저희가 좀 사조를 좀 착안을 해서 작업에 좀 담아봤고요.
네.
또 하나는 이 빌딩 숲에서 그 플레이트 날로 통해서 벌어진 틈 사이로 어, 조그만 틈을 만들었습니다. 이 틈은 빌딩 안에서 건축주가 주택을 살면서 좀 쉴 수 있는 틈이 될 수 있길 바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예. 실제로 틈이 있는 거네요.
예, 틈이 있으면 그 테라스가 되고 그 틈 사이로 거실과 자녀방이 서로 소통을 하면서 시선을 공유하게 테라스를 만들어줬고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축을 좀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오.
그런 것들이 이 도시 빌딩 숲을 사는데 조그만한 여유가 될 것도 같고 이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이 이것을 봤을 때 빽빽하게 있는 거리에서 이런 감성적인 영감을 좀 주면은 이 부산의 이 거리가 좀 풍부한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디자인을 담았습니다.
네.
그리고 위가 저희가 주택이다 보니까 이 저층은 상가고 위에는 주택입니다.
네. 아, 예.
그리고 남쪽을 향하고 있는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빗한 부분이 좀 걱정이 돼서 전면에 남향이지만은 빛은 끌어들이면서 또는 그 프라이빗한 부분을 차단할 필요가 있어서 저희가 오픈 브릭을 써서 빛은 들어오는데 안에 시선은 외부에서 어, 프라이빗한 공간을 즐길 수 있게 막는 효과를 해주었습니다.
아, 저기 벽돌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예, 저 위에 벽돌은 어, 저기가 자녀방이고 안방이고 한데 실질적으로 외부에서는 보이진 않는데 남쪽에 빛이 실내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을 저희 착안해서 적용을 하였고 또 조금은 setback을 해서 앞에 있는 소음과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차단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가 건축적으로 어, 주택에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예. 아. 네. 음. 여기 근처에서 공개 일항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건물의 디자인이 참 돋보이고요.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이 중간에 있는 그 날, 이런 게 하나의 오브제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건물의 이런 상징성을 부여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네네.
그럼 여기 건물 구성을 한번 살펴보면요. 역세권이다 보니까 일 층은 편의점, 그리고 이 층은 미용실, 네, 그리고 이는 필라테스도 있는 것 같네요.
네네, 미용실 있고. 네, 맞습니다.
삼 층이 필라테스인가요?
네, 삼 층이 필라테스입니다.
아, 그럼 총 오 층 건물 중에 일 층부터 삼 층은 상가가 들어가 있고 임대를 주고 있고, 사 층, 오 층은 집 주인분이, 건축주분이 이제 실거주를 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좋으시겠다.
그렇죠. 이제 아파트를 파시고 밑에 상가의 수익도 내시고 위에 본인 집을 살고 계시니 뭐 일거양득이라 해도 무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너무 부럽네요, 진짜.
네.
솔직히 여기는 또 땅도 좋아가지고, 그죠? 초역세권이라서 이제 공실 걱정도 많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옆에 이런 파크리치 더샵 아파트도 있는데 아파트 수요도 있으니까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요. 여기에 이제 주차장이 있는 것 같고, 여기도 주차를 한 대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네요.
네네.
네. 어, 여기 상패가 있네요.
예, 여기 하나를 붙여주시는데, 요게 그나마 저희 건축하는 사람도 그렇고 집주인께서도 이제 건축주께서 만족하시는 그런 부분이 돼서 어, 이런 상이 있다 보니까 저희 건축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좀 설계를 해야 될까, 또 건축주분께서도 음, 가치가 있으니 좀 더 잘 지으려고 서로 이렇게 홍보 효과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 상이 주는 영향력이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이 상패를 붙여준다는 <laughs> 생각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진짜 확실히 하나 붙어 있으니까 다르다.
일단 엘리베이터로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계단을 타고도 올라갈 수 있고, 상가 쪽은 계단 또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사 층으로 가서 그럼 건축주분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녀분이 유튜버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꼭 인터뷰를 하게 되면 좀 나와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초등학생이요?
네, 초등학생 따님이 계신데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학교 가는 날 아닌가요, 오늘?
뭐 저기 이게 현장 학습도 중요하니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학교를 안 갔다는 뜻이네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요, 이제 이제 가족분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집을 소개합니다.
아! <laughs> 이름 뭐야? 소연이가 오늘 집을 소개해 줄 거야?
네.
어, 진짜 부탁드립니다.
네.
음, 여긴 어디예요?
거실.
아, 거실, 그죠? 와, 소연이네 집 진짜 멋있다. 여기 이제 소연이가 티비 보는 곳이야?
네.
음, 피아노도 치고 하나 보네.
네.
어떤 곳을 제일 좋아하는지 좀 소개 좀 해줄래?
여기 피아노에서 피아노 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음. 피아노 있는 공간이 제일 좋은 자리에 있네. 한번 보여줄래? 아, 너무 멋지다. 삼촌이 밖에서 소연이네 집 보고 왔거든? 근데 밖에서 보니까 이렇게 벽돌이 막 돼 있더라고. 그래서 안에는 어떻게 돼 있을지 되게 궁금하던데 이렇게 돼 있었구나.
응.
음, 바깥에도 많이 쳐다봐?
네.
어, 바깥에 쳐다보면 어때?
그냥 차들이 지나가면서 동생이 소방차 막 이렇게 지나가면 막 따라서 여기 보고,
아, 그래. <laughs> 피아노 말고 다른 데는 또 어디 좋아해?
여기 소파.
소파. 여기 소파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쉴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 좋다. 아늑하다, 그지? 음.
여기에서 막 동생이랑 싸울 때 막 여기 올라가가지고 막 장난도 치고.
와, 거실에 근데 햇빛이 정말 잘 들어온다, 그지?
눈부셔.
<laughs> 눈부셔. 집에서 밥도 많이 먹어?
네. 근데 여기서 잘 안 먹고 여기 식탁 깔아가지고 먹는 거죠.
음. 아, 진짜가? 어, 왜 여기서 안 먹고 또 굳이 다른 데 식탁을 까노?
<laughs> 동생이 어려가지고 동생이랑 같이 먹으려고.
<laughs> 동생이 어려가지고. 아.
어른들은 또 여기서 먹기도 하고 우리는 여기서 먹고 엄마 아빠는 여기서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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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엄마가 맛있는 요리 많이 해줘?
어, 엄마보다 아빠가 더 많이 해줘요.
<laughs> 아, 진짜? 아빠가 요리를 더 잘하시나 보네.
네.
어, 음.
삼촌한테 서연이 좋아하는 방방이 보여드릴까? 방방이 있는데 여기 앞에
응.
방방이가 있어?
사 층에.
와, 들어와 보니까요. 이제 여기 입구였는데 입구에는 딱 이렇게 어, 유리로 돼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놓았네요. 이게 아까 건축사님이 틈을 벌려놓았다고 말씀을 하시던데 그게 이 공간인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여기가 이제 소연이 방이구나.
방은 아니고
음.
노래방.
동생하고 여기 놀고 저는 여기서 공부하기도 하고 방은 따로 있어요, 위에.
음. 아, 그래? 아, 좋겠다니.
방방이 한번 보여줘.
어.
어떻게 방방이 한번.
와,
손 방방이 한번 뛰어볼까?
그래, 한번 뛰어와봐. 밖에서, 응? 이런 것도 탈 수 있고 너무 좋겠다, 집안에서. <laughs> 야, 아파트에서는 있잖아, 밑에 집 시끄러울까봐 이런 거 하지도 못한디. 아, 좋겠네. 어, 여기서 그럼 공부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이렇게 하나 보네.
네. 옷은 위에서.
아, 여기는 그냥 놀이방이네, 놀이방.
네.
그리고 여기는 이 층 집, 삼 층 집 이렇던데 계단이 있어서 좋겠다.
네. 네.
친구들이 놀러 오면 좋아하겠다.
친구들도 여기에서 막 그네 설치돼 있어가지고 그네도 같이 타고.
응. 아, 여기 또 그네 설치해가지고 타나 보네.
네.
친구들 집에 많이 데리고 와?
네.
진짜 친구들 올 때마다 좋아하지?
네.
계단이 있어서 좋아해? 집에 "헉, 너희 집에 어떻게 계단이 있어?" 이렇게.
네, 넓어서 좋대요.
넓어서 좋대. 와, 위에는 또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 오,
여기는 우리 막 옷 같은 게 있고 여기는 우리가 자는데.
어, 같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자는 방.
네, 동생하고.
어, 다 같이 모여서 자?
네, 여기 아빠 자고 여기 나 자고 엄마 자고 동생 자고.
응. 아, 진짜 다른 방에서 혼자서 자볼 생각은 없어?
제 따, 방이 따로 있긴 따로 있는데 별로 거기서 안 자가지고 여기서만 자고 저기서 자긴 자는데
어, 어, 그래? 오, 음.
근데 서연이 침대는 손님용 침대가 됐어요.
좀
아, 그래요?
<laughs> 안, 같이 앉아서, 어, 같이 자서.
아, 그렇구나. 소영이가 한 번씩 혼자 자는 연습해봐도 엄마 아빠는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어릴 때는 그렇게 많이 했는데
맞나? 와, 여기 진짜 멋있는 거 있네, 소연아.
여기서 여름이나 아니면 봄, 가을 정도 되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나가서 밥 먹기도 해요.
어.
고기 구워 먹.
와, 고기 구워 먹고. 어, 한번 나가보자.
네.
소연아, 고기 준비해놨나?
아니요.
<laughs> 와, 한번 나가볼까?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여기가 탁자고 여기서 막 식물도 물 주고 그래요.
어. 진짜. 이야, 최고네. 이런 데가 있네.
우와, 경치도 너무 멋있다, 맞지?
응. 친구들 놀러 왔을 때 막 돗자리 깔아가지고 막 여기서 막 과자도 먹고 그랬어요.
어. 어. 어, 소풍 온 것처럼 막 과자도 나눠 먹고 하겠네. 여기 진짜 좋아하겠다, 친구들.
여기 제일 좋은 건 광안대교에서 불꽃놀이 할 때
예.
근데
저희
응, 응.
저기 저기
불꽃놀이 다 보이거든요.
아, 어느 방향으로 보여요?
이쪽으로 보여요.
저기
저쪽, 네, 이쪽에 대각선.
아, 요 고가도로 넘어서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네.
보시면 저쪽으로 지나서.
드론도 드론 그거 할 때도 우리가 거기 가서 안 보고 여기서만 봐요.
어, 드론쇼 할 때,
네,
드론쇼 하는 것도 다 보여?
네.
와.
저 위에 올라갈 때는 안 보이고 내려갈 때는 안 보이지만, 예.
예. 예. 움직이는 게 보이겠네요.
네, 맞아요.
음, 불꽃 축제 하는 것도 위로 올라와가지고 뻥뻥뻥 쏘니까 소리도 뭐 잘 들리죠.
네, 맞아요. 그, 네, 맞아요. 엄청 크게
아,
펑 하면서.
잘 보여요. 응,
지금 이 도로 있는 쪽이 이제 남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햇빛 들면 여기에 해가 쫙 잘 들어가지고, 네, 식탁보 위에 이렇게 음식 놓아두면 되게 예쁘겠네요.
맞아요. 응. 네네. 네네.
음,
좀 겨울이라서 못하지만, 네, 고기 잘 구워서 먹고, 이렇게 여름에는 밤에가 너무 좋아요.
음, 네,
이게 시원하고, 에어컨 안 틀고 애들하고 밖에서 놀고, 예, 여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먹고 노는 공간이고, 또 위에, 또 어, 바깥 공간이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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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에 또 있어요?
음.
있거든요. 거기는 아이들이 이제 여름에는 물놀이를 할 수 있게 해줘요.
어, 아, 한번 가보죠, 거기도.
예. 네네.
응.
줄넘기 시합할 땐 그때 여기 줄넘기 연습해가지고 상 이 학년 때하고 이 학년 때하고 다 일 등 했어.
이 학년 때 전부 다 일 등 했어요. 줄넘기 어, 학교에서.
와, 니 줄넘기 선수네. 어? 여기서 줄넘기 연습해가지고 그렇게 잘하게 됐어?
네.
이 단 뛰기도 할 줄 알아?
이단 뛰기는 못하는데 그래 최고 기록은 이백 개?
최고 기록 몇 개? 응. 진짜 남자아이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이 학년 때 그 상 받을 때는 선생님 우리 반에서 제일 많이 뛰었다고.
어. 맞나? 아, 대단하다니. 어, 여기는 잠자는 곳?
네. 자고 여기 옷 갈아입고 뭐 여기서 머리띠나 핀 같은 거 쓰고 학교 가가지고 하고, 여기는 엄마 화장대, 여기는 세탁실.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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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세탁실이고 세탁기가 있는 곳인가 봐.
네. 네.
그럼 아까 전에 엄마가 말했던 물놀이 하는 공간은 또 어디야?
네. 네.
이쪽으로 올라가?
네.
야,
여기는 엄마랑 저랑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공부하고 또 막, 네.
음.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를 한다고? <laughs> 대단한데.
엄마 명상하는 거 같이 따라하고.
아, 옆에도 또 창이 있네.
네.
창이 있어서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서 막 피, 새벽에 일어나서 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잘 때 여기 보면서 하면서 딱 잠들어요.
어. 아, 진짜 여기 참 잘 오겠다.
그다음에 여기는 제 학용품 같은 거 이런 거 준비물 같은 거 여기 놔둬가지고 가져가기도 하고, 여기가 그 물놀이예요.
음. 음. 여기가 이제 마지막 물놀이 하는 곳이야?
네.
와, 한번 나가보자.
지금은 여기 별로 없는데 막, 막 여름이 아니거나 가을쯤이나 봄쯤 되면 여기서 막 동생하고 싱싱카도 타고
와. 어. 어. 진짜 여기서 그럼 싱싱이도 타고 축구도 하고.
축구도 하고, 여기는 또 사과나무가 네.
사과나무라고 이게? 어, 이런 식물도 길러보고.
네.
와, 그럼 사과 따먹어봤나?
캐갖고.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어요.
이렇게 큰 공간도 있었구나.
네.
어, 곳곳에 재미있는 공간들이 많네.
네,
응.
여름에만.
여름에만 요렇게 지금 저희 천막 쳐놓고요.
네.
지금은 이제 대만 있고, 예.
음, 음.
이제 겨울에는 조금 여기는 쉬는 공간이고, 네.
음. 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아파트에 살다가 이제 이쪽으로 건축하시면서 이사 오신 것 같은데, 실제로 생활을 몇 년 정도 하셨어요, 그러면?
네. 네네. 네, 맞아요. 만 삼 년.
삼 년요.
네.
어, 살아보시니까 만족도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제일 좋은 건 사실은 층간소음 같은 게 솔직히 없다는 거. 그래서 뭐 언제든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고, 뛰어놀 때 층간소음 안 나서 좋지.
어.
응.
<laughs> 음.
네, 그리고 좀 가을 계절마다 좀 다르게 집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저희가 아파트에 살 때는
음. 네.
공간이 좁고 했는데 여기는 넓어서 더 많이 놀 수 있어요.
음. 아, 넓으니까 일, 이, 삼 층은 이제 임대를 주시고, 어, 그리고 사 층, 오 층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사실 이런 그 건물 형태를 꿈꾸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아는데요.
<laughs> 네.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건축을 할 때 또 대출을 하셨을 것이고, 결국은 이제 임대 수익 현금 흐름을 내 가지고 그걸로 이제 이자를 내고 그 다음에 잉여금이 있으면 이렇게 그 현금 흐름을 만들고 하는 그런 운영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처음에 원래부터는 여기가 모친께서 땅을 사놓으신 이고, 예,
층 건물이었어요. 근데 너무
아, 예.
너무 노화가 돼서
노후가 돼가지고, 네.
음.
저희가 이제 건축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건설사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건축사분 하셨는데 진짜 여러 군데 먼저 비교해 보시라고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 네.
건축사님이요. 음.
근데 거의 아마 첫 디자인에 나온 것 중에 시안에서 아마 여기 중간에 가로막힌 대 정도 이 삼 층에 보면 약간 층 높이, 그 유리 높이 말고는 거의 손댄 게 없을 정도로 첫 시안에 너무 좋아가지고, 예, 부친하고 같이 이제 보, 보, 보고 나서는 너무 특이해가지고, 예, 너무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건축사님하고 얘기하다가 요소 요소 안쪽에 있는 뭐 창고 부분이라든지 공간적인 부분을 같이 이제 어떻게 할지 요런 것만 세부 조율만 했지, 외부는 처음에 시안 잡은 거랑 거의 똑같이 했다고 보시면 되고.
예. 아. 바로 만족하셨는 거네요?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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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건물이 특이하면 조금 불안하진 않으셨어요?
네.
왜냐하면 특히 어르신들은 있잖아요.
네.
이 건물 이게 와 이렇노 이러면서 차 앞이라 이럴 수도 있잖아요.
모친께서는 원래는 처음에 네모난 박스처럼 지을까 하는데 여기, 네, 여기 설계사분이 처음에 딱 얘기하셨을 때 뭐 첫 미팅 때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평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박스로 된 네모난 건물을 안 짓는다고 말씀하셔가지고 그 말에 좀 더 저는 또, 예, 더 좋아가지고 이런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네네. 음. 아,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신랑이 많은 이렇게 인테리어 업체들을 보니까 자기가 봤을 때 뭔가 조금 새로운 걸 찾다 보니까 여기가 되게 맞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지금도 저희 시어머니 시아버지께서는 우리 남편이 되게 안목이 높았다 <laughs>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셔요.
네.
네.
음, 어때요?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 오셔가지고 같이 운동도 가시고 그래요.
어.
원래 오 층으로 지으려는 게 아니라 한 삼 층 정도만 지으려고 했고, 일, 이 층을 임대를 주고 상가 건물을 주고 삼 층을 원래는 집으로 살려고 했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한 층에 있는 공간이 너무 협소해가지고 복층으로 여기 사십오 평, 사십오 평 정도 되거든요, 평수로는.
네. 음, 대, 대지가 몇 평인 거예요? 사십오 평. 네. 네네.
근데 뭐 주차장 라인 빼고 이래가지고 한 스물일곱, 스물여덟 정도밖에 한 층엔 지을 수 없어가지고 복층으로 짓자 해가지고, 네, 이렇게 복층으로 짓게 됐고요.
음. 음.
원래 오 층까지도 짓게 되면은 막 그 엘리베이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삼 층까지만 정도 짓고 그냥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하고 싶으셨는데, 제가 욕심에 한 오 층까지는 지어야 되겠다 싶어서 일, 이, 삼 층을 임대를 주고 사, 오 층을 이렇게 저희가 사는 걸로.
음. 음.
엄밀히 따지면 육 층까지라고 할 정도로 약간 복층이 있어가지고, 예, 공간적으로 많이 좀 최대한 넓게 쓸 수 있게 설계사님이 해주셨고요.
다락이 있으니까요. 네. 결론적으로 잘한 것 같다, 그죠?
네.
삼 층만 했다 치면 그 살다 보면 또 공간이 많이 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죠. 네. 네.
네.
일, 이, 삼 층하고 뭐 사, 오 층하고 이렇게 잘 어우러져서 이 건물 다들 이쁘다고 하시니까 뿌듯하기도 하고요.
<laughs> 네네.
네.
저는 한 가지 궁금했던 게요. 바깥에서 볼 때 저기 벽돌 쌓아놓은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창문을 다 오히려 가로막고 있으니까 어, 조금 그 우려스러웠거든요.
네. 아, 저걸 샘플로 된 건물 한번 보고 선택을 했거든요.
음.
시공하신 분들은 싫어하신다고 해가지고
싫어.
음, 음.
외부가 너무 대로변이기 때문에 저는 밖에서 안이 너무 잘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음, 네네.
통유리로 돼 있으면 그래도 밖에서 안에 보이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조금 공간을 좀 가리고 싶은데 너무 가리기엔 너무 그렇고, 샘플 그 건물을 보고 나서 시공하고 뭐 그 건설사분들이 가가지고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라고, 좀 깝깝해 보일 수도 있다고 한번 보고 얘기하라고 하셔가지고 봤는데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그죠? 네. 음.
밖에서는 진짜 잘 안 보이고 안에서는 어느 정도는 다 보이고 이렇게
어, 그렇더라고요,
네.
해가지고, 네.
실제로도. 햇빛도 잘 들어오고 괜찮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총 건축비가 얼마 정도 들었나요?
어, 대략 한 팔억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
네.
원래 땅은 부모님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음.
그거 하고, 네.
뭐 철거하고 뭐 이런 비용까지 다
네.
다 해서 다.
합쳐서 땅은 여기가 한 사억에서 한 오억 정도? 오래전에 한 이십 년, 십 년 전에 사셔가지고,
네.
네.
네, 그 정도 많이
지금 많이 조금,
예.
올랐다고는 하시던데.
네.
어, 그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지금 시세가 아닐 텐데 이러면서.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아마 그 정도 금액 주고 사셨다고 하시고, 네.
음.
노화돼서 이제 이 건축을 올리신 거.
철거하고,
일, 이, 삼 층 해가지고 임대 수익은 한 육백 정도 되고요.
음. 네.
여기가 워낙 또 입지 조건이 또 지하철역 바로 앞이어서 조금 수익이 높은 편이긴 하다고 하고요.
네.
집을 짓는데 비용이 한 팔억 중에서 한 삼억 정도 대출을 했었고요.
근데,
거기에 나는 이자가 말 그대로 먼저 월세 부분 받으면서 이제 어느 정도 되고
음.
이자.
세금이라든지 이런 부분, 네, 다 할 수 있고, 뭐 지금 말 그대로 임대 수익으로 차근차근 조금씩 일 년 단위로 조금씩 갚아 나가고 있어서 뭐 조만간 빨리 갚을 수 있는 뭐 대출금이라고 생각은 하고요.
음. 음. 네.
관리비 부분하고 관리 부분은 부모님께서 다 하셔가지고 네, 저희는 뭐 따로 그렇게 관여 부분은 많이 없고요.
음. 임대 수익까지 일으키면서 어, 생활을 하는 거를 이제 꿈꾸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거를 일생일대의 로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런 분들께 또 참고가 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수치까지 다 말씀해 주시니까 어, 그런 점에서 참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공간 자체도 뭐 아파트 생활에 비해서는 솔직히 뭐 불편한 점도 있겠죠. 하지만 가족끼리 온전히 독립된 공간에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다는 점, 재미난 요소를 많이 찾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참 좋아 보였습니다. 앞서서 유가 건축사 사무소에서 또 나오셔가지고 상을 받게 된 계기와 건축하게 된 컨셉 같은 것도 말씀해 주셨는데 건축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이 영상을 관심 깊게 봐주셨을 것 같아요. 촬영에 감사드리고요.
음.
네, 그리고 앞으로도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그리고 건축하시면서 저 처음 지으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돼야 될 요소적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laughs> 싶어가지고 하는데, 그게 왜냐면 저희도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려보고 요 주방이라든지 뭐 탁자라든지 의자라든지 소파라든지 놓을 공간을 다 한번 시뮬레이션을 다 거치고 난 다음에도 놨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공간적인 부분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 같은 거예요.
어, 그런 거 좋죠. 꿀팁. 네. 음.
원래는 이게 좀 들어갔어야 되고 저 주방을 좀 더 뺐어야 되고, 원래 냉장고 위치도 저기가 아니긴 하거든요.
튀어나온 거. 네.
아, 원래 이쪽이었는데 저쪽으로 옮겼고, 처음부터 원래 건축 지었을 때부터 뼈대가 올라갔을 때부터 안에 내부 구조가 어느 정도 나오게 되면은 많이 이제 시뮬레이션 돌려보시면서 측정도 잘 하셔가지고 실측도 잘 하셔가지고 공간적인 요소에 잘 놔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음.
원래 소파도 이 자리는 아닙니다. 원래.
그럼 원래 어떻게 하려고 하셨어요?
원래, 어, 원래는 이쪽으로 놓고 싶었거든요, 전부 다.
아, 예.
그런데 이게 이제 기역자 꺾이게 되고, 원래 식탁도 여기가 아니었는데 여기였는데 여기가 저기로 가게 되고, 네, 뭐 다 뭐 티비 놓을 공간, 뭐 피아노는 원래 생각은 안 했지만, 네, 지금 다 바뀐 거긴 합니다.
음. 예. 계획대로 된 게 한 개도 없네요. 아, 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계획대로 안 된다.
네, 네, 네.
그 말씀을 해주시고 싶은 거네요.
왜냐면 이게 뼈대에 있을 때 실측을 한 거하고요, 타일을 붙이거나 벽지를 하거나 이런 적인 공간이 또 이제 또 어느 정도 잡아먹는 부분도 있고, 커튼을 칠한지 이런 부분도 다 있어가지고 하실 때 잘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좋겠고요.
예. 음. 음. 네. 생각보다 더 많이 꼼꼼하게 해야 된다.
네, 네,
내가 생각했던 거에 칠십 퍼센트는 할 수 있다.
네, 칠십 퍼센트.
그렇게.
다음엔 더 잘 지을 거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지만, 다음은 아니요.
예. 다음에도 또 집을 지을 생각이 있으세요?
다음은, 다음은 없을 것 같아서, 네, 다음엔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짓는다고.
알겠습니다.